두리안 에스엔에스 타겟 마케팅을 소개합니다. 먼저 타겟 고객을 검색을 합니다. 갤럭시 탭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트위터에서 찾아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오천사백 명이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 이런 멘션을 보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입니다. 갤럭시 탭에 대한 고객님의 관심에 감사드리며 이벤트에 고객님을 초대합니다. 참여하기를 누르면 갤럭시 탭 이벤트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갤럭시 탭에 대한 조예가 깊으신 고객님으로부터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씨엠을 보신 다음에 네 문항만 응답해 주시면 되고, 해주시면 포인트 적립하거나 즉시 계좌 이체를 해주고, 또 고객님이 트위터 안에서 갤럭시 탭에 대한 관심 순위가 몇 등인지도 알려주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참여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삼성전자 계정까지 자동으로 팔로우하게 합니다. 삼성전자도 이 고객님을 팔로우를 당연히 하겠죠. 참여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질문을 받는 거죠. 그래서 어, 나 아이 갤럭시 탭이 좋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보여주고 싶은 씨엠도 보여줄 수 있고,
It's time for an optimized email environment.
동영상을 통해서 다양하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들을 전달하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멀티 초이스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고객의 의견을 귀를 기울이고 있다라는 점 자체가 삼성전자 갤럭시 탭에 대한 마케팅으로 아주 좋은 효과가 있을 것이며, 또한 이런 것을 통해서 추가적인 아이디어나, 어, 시장 조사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관심 순위가 이 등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이거를 내가 트위터에 올려서 자랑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얼마를 받았다 라는 거는 내가 몇 등이다 라는 것보다 만큼이나 중요하고, 내가 몇 등이다 라는 거를 갖다가 공개를 하는 거는 굉장히 고객 입장에서는 뿌듯한 일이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리워드 또한, 어, 계좌이체 또는 포인트를 저축해서 직접 제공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벤트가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